모두들 안녕. 이제 되도록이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업로드하려 노력하는 중이야. 오늘도 무서운 비디오 다섯 가지를 가져왔으니 집중해서 봐주면 고마울 것 같아. 첫 번째 비디오. 첫 번째 비디오는 리카르도라는 이름을 가진 유튜버가 자신의 채널에 업로드한 비디오야. 첫 등장화면에선 친구로 보이는 소년 둘이 내기 게임 같은 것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렇게 게임에 집중하던 소년들 주변에 소름 끼치는 누군가가 그들을 지나쳐가는 것이 촬영되는데, 촬영된 곳이 어둡고 영상 화질이 좋은 편이 아니라 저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하긴 어려운 것 같아. 어쨌든 영상 속의 소년들 또한 누군가가 자신들의 옆을 지나간 것을 보았고, 이 용감한 소년들은 그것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지.
Ih, rapaz, viu essa parada aí? Ih, rapaz. Vamos Peraí, peraí, vamos, vamos mostrar lá, peraí. Ih, rapaz, viu, viu?
그렇게 소년들은 그 존재를 카메라에 담아냈는데, 그 존재는 네 발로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 또한 여기서 그 존재의 뒤편에는 그와 유사해 보이지만 크기는 더 큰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 이후 소년들은 그것들이 지나간 방향으로 뒤따라가 보았지만 결국 그 존재들을 발견할 순 없었지. 너희가 보기에는 저 존재가 무엇인 것 같아? 동물? 사람? 너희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면 좋겠어. 두 번째 비디오. 이 영상은 리에고파파티비라는 채널에 올라온 흉가 체험 영상이야.
I forgot about this here.
이 흉가는 예전에 무려 여섯 명을 살해한 노파가 살던 집인데, 벽에는 꺼림칙한 낙서들이 그려져 있고 집안 곳곳에는 부셔진 가구들이 이리저리 널브러져 있지.
Uh, beer cans. Let's go back upstairs. This is the bathroom from what I, what I read.
어쨌든 영상 속 유튜버는 용감하게도 이곳으로 들어가 탐험을 시작하게 되는데, 영상 속에서 그는 이곳에서 혹시 어떤 심령 현상이 잡히진 않을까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참으로 용감한 것 같아.
So from what, what I read, this is where seventy-one year old lady, old lady, murdered her here in the first floor. And then she took she took all of them out and dug them. I think it was behind the house. So she dug all the bodies behind the house.
그렇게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던 도중 그는 놀랍게도 바깥에서 다른 누군가가 손전등을 켜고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게 되지.
Okay, where you go? This is behind the house right here. So like somewhere around there, like in the middle. Oh my god.
이곳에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인지한 순간 그는 즉시 이 층에 올라가 몸을 숨기게 되는데, 그가 숨어있는 동안 누군가는 나뭇바닥을 삐걱거리며 마치 이 유튜버의 위치를 찾는 듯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발자국 소리를 들을 수 있어.
It's like like doing uh
어느덧 발자국 소리는 이 유튜버가 숨어있는 화장실 쪽으로 점점 가까워지기 시작하는데, 마침내 벽에 누군가의 손전등 불빛이 비추어지며 긴장감은 최고조를 향하게 되지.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그 괴한은 이 유튜버를 발견하지 못하고 발걸음 소리는 점점 멀어지게 돼. 시간이 지나 발자국 소리가 점점 희미해질 때쯤 그는 미친 듯이 아래층을 향해 도망치기 시작했고 무사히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었어. 그렇게 무사히 집 밖을 빠져나가 무심코 뒤를 돌아보았을 때 소름 끼치게도 현관에서 후드를 뒤집어 쓴 듯한 누군가가 그를 지켜보고 있는 것이 화면에 잡히게 되지. 촬영자의 후일담을 들어보면 그는 아직까지도 후드를 뒤집어 쓴 채 자신을 쳐다보던 이자가 도대체 누구인지, 왜 그 집안을 돌아다니며 자신을 찾으려 했던 건지 전혀 짐작이 가지 않는다고 밝혀. 그자는 도대체 왜 그 시각에 그곳에 나타났던 걸까? 세 번째 비디오. 이 영상은 한밤중 한 가정에서 설치한 현관 감시 카메라에 잡힌 영상이야. 자정이 지난 늦은 밤, 누군가가 집 현관문을 향해 다가오는 것이 보여. 영상 속 마스크를 쓴 괴한이 손에는 칼로 추정되는 무엇인가를 손에 쥐고 있는데, 저 남성이 뒤집어 쓴 마스크는 어딘가 눈에 익어 보이지 않아? 바로 영화 할로윈 시리즈의 주인공이자 공포게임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에서 자주 등장하는 살인마 마이클 마이어스가 쓰고 있는 마스크야. 어쨌든 이 괴한은 현관문을 이리저리 돌려보지만 열리지 않자 어디론가 가는데, 제보자에 따르면 이 괴한은 뒷문으로 가 뒷문도 잠겨있는지 확인했던 것이었다고 해. 그렇게 뒷문마저 잠겨있는 것을 알아챈 이 괴한은 다시 현관으로 나타나 문고리를 더욱 격하게 돌려보지만 현관문은 열릴 생각을 하지 않지. 그렇게 괴한은 약간은 우스꽝스러운 걸음으로 달아나고 말아. 솔직히 너희들 중 몇 명은 이 괴한은 단순히 이 집안 사람들을 골려주기 위한 장난을 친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런데 말야, 만약 너희들 집에 마이클 마이어스 분장을 한 괴한이 한 손에는 칼을 들고 문고리를 이리저리 돌려본다면 얼마나 섬뜩할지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어? 네 번째 비디오.
Captadas en un parque de diversiones en el puerto de
이번 영상은 인형들이 등장하는 비디오야.
En este video, cuyo autor prefirió mantenerse en el se puede apreciar el en el que esta figura aparece.
너희들 중 인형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도 이번 영상은 앞으로 너희가 인형을 더욱 싫어하게 만들어줄 계기가 될 거야. 영상은 디즈니 시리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을 본딴 인형들이 화면에 등장하며 시작돼.
A la base de operaciones de Extraño Mal llegaron estas impresionantes imágenes captadas en un parque de diversiones en el puerto de Veracruz.
밤이라 그런지 이 인형들 본래의 모습이 그런 건지 뭔가 소름 끼치게 생긴 것 같지 않아?
En este video, cerrar sus ojos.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여자 인형이 이번 영상의 주인공이야. 이 여자 인형을 촬영하고 있던 도중 갑자기 인형의 눈이 깜빡거리는 장면이 화면에 포착되게 돼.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못 봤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줄게. 분명 눈이 감겼다 뜨이는 게 보이지 않니? 이후 촬영을 하고 있던 당사자는 겁에 질려 촬영을 종료한 뒤 즉시 그곳을 벗어나게 되며 촬영은 끝이 나게 돼. 정말 저 인형이 눈을 깜빡였던 걸까? 아니면 단순한 착시현상이었을까? 너희가 생각하기엔 어떤 것 같아? 댓글에 너희들의 의견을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
Mar.
마지막 비디오.
Um, eu estou farta de ouvir barulhos.
마지막 영상은 한 여성이 무엇인가에 놀란 듯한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며 시작되게 돼.
Já há alguns dias que eu não ouvir barulhos e não consigo nunca perceber de onde é que eles vêm. Eu estou-me a passar porque eu não consigo dormir, eu estou cheia de medo e eu decidi hoje filmar isto porque eu tenho a certeza que se passa alguma coisa e se acontecer alguma coisa vai ficar gravado.
이 여성이 이토록 겁에 질린 이유는 바로 위층에서 나는 기괴한 소리 때문인데, 이 부부는 얼마 전 이 집으로 새로 이사를 오게 됐어. 이사 온 첫날부터 윗다락에선 누군가 인위적으로 내는 듯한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넘어갔지만 날이 갈수록 소리가 들려오는 빈도가 많아졌으며 영상이 촬영된 날은 유난히 심한 소리에 아내는 공포에 질린 상태가 되어버렸던 거야.
Porquê que abriste isso? Pai, ainda por cima não foste tu que apagaste a luz. Tu vais lá acima sozinho.
누군가 다락 안에서 내는 이 소리는 누구라도 겁에 질리게 만들 것 같은데 영상 속의 남자는 용감한 건지 아니면 멍청한 건지 직접 다락방에 올라가 소리의 원인을 찾아내기로 결심해.
Tu não vais lá sozinho.
그렇게 다락에 올라간 남자는 소리의 근원지를 찾아 다락 이곳저곳을 둘러봤지만 그곳에서는 누구도 찾을 수 없었으며 소리 또한 갑자기 멈춰 전혀 들을 수 없었지. 그렇게 다락을 둘러본 남편은 아내에게 카메라를 넘겨주고 이내 그곳에서 내려오려던 찰나의 순간에 믿을 수 없는 존재가 카메라 렌즈에 담기고 말아. 영상 속 이 괴한이 바로 다락 안에서 소리를 내던 당사자인 것 같은데 한눈에 봐도 창백해 보이는 피부를 가진 이 존재는 카메라에 모습이 포착된 직후 순식간에 사라져버려. 사람이라기엔 너무나도 기괴하게 생긴 저 모습은 보기만 해도 소름을 돋게 해. 도대체 이 집의 다락방엔 어떻게 들어간 것이며 어떻게 다락을 살펴보던 남편의 눈을 피해 숨어 있을 수 있었을까? 오늘 준비한 영상들은 여기까지야. 앞으로 이러한 영상들을 자주 업로드할 예정이니 관심이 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내가 힘을 낼 수 있게 좋아요와 댓글도 달아준다면 너무나도 고마울 것 같아. 그럼 다음 시간에 보자. 안녕.